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넥스페이스 코인이고, 이 친구 정말 지금 긴급한 소식들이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친구 바닥권에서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데 아마 홀더분들 여기서 제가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을 때 지금 진입을 하셔가지고 지금 대략적으로 대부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 수익을 내고 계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아니 뭐 넥스페이스 코인 지금 이렇게 막 오르는 것 같지도 않다, 뭐 이런 애들 보면은 하루에 막 오십 퍼센트씩 쭉쭉 오르던데 이런 애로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의문 가지시는 분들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정보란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당황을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신다라는 거예요. 이 정보 어떤 정보냐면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지만 바로 이 재단이 가지고 있는 락업 해제 일정과 넥스페이스 코인에 들어간 세력들이 목표 가격을 얼마에 가지고 있는지, 즉 이게 단기적인 불장의 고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균 매수가가 얼마인지 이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넥스페이스 지금 진입을 했거나 아니면 진입 예정이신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이 세 가지 정보만큼은 반드시 좀 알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써가지고 영상 보시면 이런 정보들이라도 알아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여러분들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오메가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드리는 투자 지원금 이벤트입니다. 오백만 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참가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 드리고 있는 거 조금 있다가 어떻게 드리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넥스페이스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 친구의 호재 소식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락업 해제 이슈가 있습니다. 락업 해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엄청 중요한데 잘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에 락업 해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얘가 다음 주 월요일 전까지 상승을 하다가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왜냐면은 시장에 넥스페이스 물량들이 이렇게 풀려버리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넥스페이스에 진입한 세력들이 있죠. 이 세력들이 락업 해제가 일어나기 전까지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왜 끌어올릴까요? 얘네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이유는 락업이 일어나고 나면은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뚝뚝 떨어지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물량을 수백에서 수천억 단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떨어지더라도 백억, 이백억 그냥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바닥권인 구간에서 어떻게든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키고 그들만의 이 목표가를 정합니다. 얼마에 팔지 자기들끼리 목표가를 공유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목표가까지 펌핑시켰을 때 개미 투자자들이 막 올라타거든요, 여기. 그리고 나서 이 고점, 고점에서 갖다 파는 거예요. 물량 던지는 거죠. 그거 누가 받아먹습니까? 넥스페이스 코인 개미들, 개미 투자자들이 입 벌리고 다 받아먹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받아 먹어도 뭐합니까? 어차피 더 이상 안 올라갑니다. 세력들 빠져나가기 때문에 수천억 단위로 있는 걸 어떻게 물량을 옮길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게 바로 세력들이 돈을 버는 구조다라는 거예요. 이 구조로 돈을 잃어보신 분들 한두 분이 아니실 거다라고 제가 장담드리고요. 우리가 이걸 잃지 않기 위해서는 바로 이 정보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미 바닥권에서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일주일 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 혹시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계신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모르시는 분들 세력과 한번 대응을 해보자 라는 취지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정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락업 해제 관련 피피티 자료집이고요. 이 넥스페이스 코인의 락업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 가격이 작성되어 있는 이 피피티 자료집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이 넥스페이스 코인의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가 들어있는 이 자료집을 제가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니까 이거 받아보시는 순간 바로 팔 페이지부터 십이 페이지에 넥스페이스 관련 내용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리려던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이벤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이 되고 있고요. 일단 여러분 이 화면 상단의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셔서 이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먼저 받으세요. 받으신 다음에 이거 어떤 식으로 쓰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 기존에 하던 투자 방식으로 하면은 잃을 확률도 있으니까 조금 더 전략적으로 해보자 라는 거예요. 바로 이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백만 원 드리면은 백만 원으로 다섯 개 종목을 나눠서 들어가세요. 그럼 총 다섯 가지 종목 들어가겠죠. 그 중에서 오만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이 알트코인 불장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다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씩은 오르죠. 바닥권에서 이백, 삼백 퍼센트씩 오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만 먹고 빠질 겁니까? 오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인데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오만 퍼센트, 만 퍼센트씩 올라가가지고 우리가 백만 원만 진입을 하더라도 일억에서 오억까지도 벌 수 있는 이 억대 마지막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 년에 한 번 있는 불장이에요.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 아직도 안 늦으셨습니다. 근데 다음 주 되면 늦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절대 늦지 말고 이 마지막 기회 살리셔야 된다. 이 마지막 기회 참가하시는 방법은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일 년 새 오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일 년 만에 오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만 퍼센트, 이만 퍼센트, 삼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고 백만 원이 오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상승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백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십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천 원이 오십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